안녕하세요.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의 촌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대지는 100평이고요. 그리고 건물은 10평으로 올라가 있는데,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주말 정도에 오셔가지고 힐링을 하시면서 이제 채소도 키우고 밭도 가꾸고 요렇게 이제 재미로 할 수 있는 이제 아주 저렴한 금액의 촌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매매 금액이 가장 메리트가 있는데요. 매매 금액은 5,800만 원입니다. 하지만 네고는 안 되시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전속으로 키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 부장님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. 네, 여기가 왜 좋은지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실까요? 네, 우선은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바로 요 집입니다. 네, 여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엄소장이 여기 왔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마을을 보시면 저희가 약간 어두컴컴할 때 왔어요. 근데 저쪽에 보이시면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삽교가 있는데, 여기가 이제 예전에 이제 약간 이렇게 갯벌로 이제 막아 놓으셨는데, 지금 보시면 이쪽으로 밑으로도 내려갈 수가 있고 이제 저쪽으로도 내려갈 수가 있는데요. 저기를 따라서 어떻게 보면 산책을 할 수 있는, 저기 지금 차도 다니고 강아지랑 이렇게 산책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렇게 산책 코스로도 조금 괜찮고 웬만해선 되게 조용한 시골 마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여기에 뭐 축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그리고 조용하게 이제 지낼 수 있는 곳이라 할까요? 네, 조금만 지나가면 저쪽에 약간 저수지 조그만 그런 곳도 있고, 이런 식으로 네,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. 네, 그리고 도로는 차가 이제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네모 반듯한 그런 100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쪽에서부터 경계를 해서 네, 요렇게 전봇대까지. 네, 그래서 여기 안에서는 지금 파랑 네, 열무를 이렇게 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경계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네, 포장된 도로로 여기까지. 네, 그래서 대지가 100평입니다. 사실상 건물은 네, 뭐 허물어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약간의 리모델링으로는 사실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경계가 와서 아까 제가 반대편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요렇게까지, 여기까지. 네, 그래서 100평입니다. 네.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사실상 근데 내부는 네, 기대를 많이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제가 지금 안으로 들어가면 이 철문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이 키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들어왔을 때 모습은 이런 느낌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담장이라 이런 걸 허물고 네, 조금 가꾸셔야 될 것 같긴 한데, 바깥에 창고도 이런 식으로 이제 방처럼 해 놓으셨고요. 네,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사실상 지금 요 지붕을 없애고 네, 여기를 좀 없애면 좀 더 트인 느낌이거든요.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네, 여기가 이제 싱크대 부분이랑 화장실입니다. 네, 화장실이랑 싱크대가 되어 있고, 네, 그리고 이런 식으로 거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방이 이렇게 큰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. 네, 큰 방 하나에 이렇게 거실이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처음에 오프닝을 했었던 요 지금 이 밭이 나오게 됩니다. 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기는 사는 공간은 조금 안 되실 것 같고, 네, 주말마다 이렇게 이제 텃밭도 가꾸고 약간 주말 주택 같은 느낌으로 네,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정도 지금 요 담장들이나 네, 요런 철거 부분도 조금 필요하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. 네, 하지만 메리트가 있는 거는 뭐 5,800만 원에 대한 네, 저렴한 매매 금액과 그리고 요 동네 자체가 퀄리티가 되게 좀 좋다. 조용하게 살기에는 참 좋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여기를 궁금하시면 저희 OK부동산 엄소장한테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, 이렇게 해가 지는 네, 뷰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저희 열심히 발품 팔고 있으니까요. 네, 언제든지 좋아요도 구독 꼭 눌러주시고 네, 언제든지 문의 한번 주세요. 감사합니다.